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. 오늘은 업데이트 미리 보기 세 번째 시간 다양한 변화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상점을 보시면은 6개의 카드가 떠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. 기존에는 상점에서 3개의 카드만 판매를 했지만 이제 앞으로는 6개의 카드를 판매할 예정입니다. 평일하고 일요일 전부 다 6개씩 뜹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무료 상자가 어디 갔는지 궁금해 하셨을 텐데 바로 상점이 있습니다. 여기 있죠. 근데 이 무료 상자는 매일매일 뜨는 것이 아닌 이제 상점에 가끔씩 뜨게 됩니다. 그리고 확실하진 않지만 1일 퀘스트나 서브 퀘스트를 자주자주 달성하면은 요 무료 상자가 뜰 확률이 더 높아진다고 하네요. 그리고 상점에 바뀐 점을 좀 살펴보자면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리는 것보다 영상을 보여드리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. 어떤 변화들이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볼게요. 가끔씩 무료로 이렇게 골드도 얻을 수 있고 보석으로 얻을 수 있는 카드도 생겼네요. 그리고 기존에 특가 상품으로 떴던 전설 상자나 영웅 상자도 이렇게 상점에 같이 포함이 됩니다. 그리고 특이하게 이렇게 보석으로 또 골드도 살 수가 있네요. 그리고 일요일마다 이렇게 상점에서 영웅카드 한 장을 무료로 획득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어떤 카드가 나올지는 랜덤이에요. 또 가끔씩 이렇게 무료로 보석도 얻을 수 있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으로 상점에서는 이제 전설 카드를 한 장밖에 구매를 하지 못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변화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이렇게 우측 상단에 화살표 버튼을 클릭하면 이제부터 덱을 외부로 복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기존에 친구 추가했던 방식처럼 카카오톡이나 메일로 이렇게 바로 덱을 복사해가지고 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앞으로 토너먼트 생성 시 아무도 안 들어왔을 때 보석이 반환되지가 않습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업데이트 미리 보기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